조건검색식 특강 시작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 채널 지표. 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부를 했던 거는 envelope랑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예요. 지금 에이치티에스에 이렇게 보이는 게 이게 이제 볼린저 밴드라는 겁니다. 볼린저 밴드랑 envelope랑 한번 같이 한번 겹, 비, 비교를 좀 해볼까요? 지표 겹치기 해가지고 여기에 envelope라고 넣어놓으면 돼요. Envelope 삼성전자 이렇게 해놓으면 지금 보시면 위 선이 위에 이렇게 가는 선이 envelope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조금 굵은 선이 볼린저 밴드입니다. 어, 매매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뭘 적용을 할 거고 어떻게 적용을 할 거냐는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두 개를 갖다가 공부를 해보고 실제 종목을 찍어보고 뭐가 좋은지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중심선은 똑같아요. 중심선은 이십 선 기준선을 잡고 보기 때문에 중심선은 똑같고, 실제 뭐 급등을 하는 거, 급등하는 것들은 비슷비슷하죠. 예, envelope가 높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가 높을 때도 있고, 많이 움직이면 많이 움직일수록 표준 편차가 커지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가 더 높아요. 그쵸? 그래서 어떤 거를 사용을 하든지는 그건 여러분들이 나중에 판단을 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우리 자, 기술적 지표에서 자, 변동성 채널, 채널 지표 끝났죠. 아, envelope, envelope부터 한번 보죠. 자, 여기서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기준선을 돌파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기준선을 돌파를 하는 시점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나머지 비교하고 뭐 기간 내 뭐 이렇게 나온 거 이런 거 근접 추세 반전 이런 거 의미 없어요. 그냥 기준선을 돌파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envelope 같은 경우는 여기에 envelope를 한번 다시 한번 넣어볼까요? 지표 겹치기 envelope. 자, envelope를 넣어버리면 envelope 지표를 한번 보자고요. 이십에 퍼센트는 육으로 놨죠. 그죠? 예, 퍼센트는 육으로 놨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예, envelope가 기간을 갖다가 십이, 오로 돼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에 퍼센트 육 퍼센트로 해가지고 종가가, 종가로 봐야죠. 종가가 상한선을 상향 돌파한다. 자, 상향선을, 상한선을 상향 돌파한다는 얘기는 급등을 한다는 얘기예요. 웬만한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 별로 없고 대체적으로 아주 급등을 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자, 대상 변경에서 우리 이상한 거는 좀 빼버리자고요. 자, 이상한 거는 빼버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도 기본적으로 있는 거를 만들어 봅시다. 십만 주.
자, 이렇게 하면 자, 요 종목들이 오늘 envelope, 예. 자, 볼린저 밴드 일단 좀 지워보죠. Envelope 상단선을 돌파한 종목들이에요. 어떤 종목들이 있나 한번 볼까요? 예, 요런 거. 샤페론, 워트, 삼성공조도 그렇고요. 뭐 지금 전진바이오, 한국콜마 대부분 다 상승한 종목들이겠죠. 그죠? 예, 이렇게 움직임 나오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쓰시는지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해보다 보면 아, 나는 이거랑 잘 맞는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여기서 상단선을 돌파, 상한선, 그러니까 상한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상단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선 두 선 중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얘가 상한선, 얘가 하한선, 얘가 중심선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상한선, 하한선 있죠. 중심선은 없네요. 자, 상한선과 하한선이 있는데 일단은 상한선을 갖다 상향 돌파하는 거, 이거는 예, 급등하는 것들. 하한선을 상향 돌파하는 거, 얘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들. 자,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이죠. 이 조건식이에요. 바닥에서 오늘 뚫고 올라온 종목들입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진 것들을 보-, 봐야겠죠. 뭐 워트는 한꺼번에 올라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온 종목들도 있고요. 그래서 육 퍼센트가 생각보다 좁게 느껴지는 종목도 있어요. 갑자기 많이 올라오는 것들. 어쨌든 요렇게 제주은행도 지금 바닥에서, 예, 바닥에서 이렇게 돌파를 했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용을 하실 거면, 요런 식으로 이용을 하실 거면 여러분들이 하한선을 상향 돌파하는 거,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상한선을 상, 상한선을 상향 돌파하는 거는 급등하는 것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얘가 하향 돌파하는 거, 상한선을 하향 돌파하는 거, 이런 거는 뭐 떨어지는 종목인데 굳이 봐야 될 이유가 없겠죠. 그 다음에 하한선을 갖다가 하향 돌파하는 거, 이건 완전히 박살나는 종목인데, 예, 이렇게 완전히 빠지는 종목들, 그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envelope에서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어, 이게 이제 이십오에 오의 상한선으로 종가가 envelope 상한선 이상이다. 요거 한번 볼까요? 이게 뭔가? 음, 이십에 아까 육이었죠. 육 퍼센트. 근데 종가가 상한선 이상이다.
아, 상한선 이상, 종가가 상한선 위에 있는 것들이네. 그쵸? 예, 비교하는 거. 하한선 이하에 있는 거. 하한선 이하에 있는 거. 완전히 박살난 거. 그죠? 완전히 꼬라비 종목. 그죠? 예, 이런 종목들 보는 거고. 기간 내 기준선 돌파. 어, 오봉 이내에 돌파했다. 뭐 상관없고. 이것도 별로 상관없고요. 근접. 근접까지도 이것도 볼 필요가 없어요. 추세 마찬가지. 요것도 별로 볼 거 없고. 반전 마찬가지. 요것도 별로 볼 거 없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도 같이 한번 보죠. 자, 이거 가격 기준선 돌파, 이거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삼성전자를 띄워놓고, 자, 여기에서 지표 겹치기를 해가지고 볼린저 밴드를 하시면 돼요. 자, 볼린저 밴드. 자, 요렇게 지금 볼린저 밴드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쵸? 만들어져 있는데, 자, 기준선을 돌파를 하는 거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거래량 낮고 기준선을 갖다가 돌파한다. 이십에 승수 이. 여기 승수 이인가요? 아, 이거 삼십삼 일로 돼 있구나. 예, 이십에 승수 이. 이게 기본값이에요. 이십에 이. 이십에 이 종가가 상한선을 상향 돌파. 아까랑 똑같죠? 상한선을 상향 돌파한 거를 갖다가 검색을 해보면 급등하는 종목들이에요. 대체적으로. 그죠? 오늘 수급이 세게 들어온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런 거를 종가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으면 실시간으로 떠요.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뜨니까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하면 되는 거예요. 토니모리도 많이 올라왔죠. 이런 것처럼 보고 하한선, 하한선을 갖다가 상향 돌파한다. 이게 제일 좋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들. 열여덟 종목이네요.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 이걸 갖다가 보면 envelope랑 같이 해보면 겹치는 종목이 꽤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상한선, 하한선을 갖다 상향 돌파하는 것들 체크를 해서 보시면 되고, 중심선을 갖다가 상향 돌파한 거, 이거는 이십일선 매매랑 똑같다고 그랬죠. 이십일선 매매랑 똑같은 거예요. 지난번에 이십일선 매매 아주 간단하게 하는 방법 설명해 드렸죠. 예, 일 일차로 해가지고 하나로 해가지고 예, 이십 선을 돌파하는 거 찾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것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하향 돌파는 하향, 그러니까 상향 돌파는 필요하지만 하향 돌파는 거의 쓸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상한선을 잡을 것이냐, 하한선을 잡을 것이냐, 중심선을 잡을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지. 어, 이게 무조건 얘는 무조건 상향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가격 기준 비교, 이거 별로 안 뜬다고 말씀드렸어요. 마찬가지 긴접 필요 없고 근접, 기준선 근접 필요 없고요. 추세 반전 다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돌파만 보시면 돼요. 기준선을 갖다가 돌파를 하는 거를 갖다가 돌파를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그 그걸 갖다 조건식으로 잡아가지고 돌파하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보면서 잡으면 그게 바로 단기매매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그 돌파를 함으로써 저점에서 돌파를 해가지고 수익이 나면 그 종목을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그것도 좋은 매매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envelope와 envelope와 어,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모두 공부 열심히 하시고 수익들 많이 내십시오. 이상 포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